SMC 밑에가 어떨지 사실 좀 많이 기대가 되는데, 네, 플럭스 기어 나오고 있죠. 플럭스 쓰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납땜이 되는 건데, 얘를 반대로 해서 보면은 그게 작업이 제대로 됐었는지 그런 거를 대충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두 군데 비었잖아요. 요런 부분은 두 군데 비었는데, 요 비었으면은 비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얘처럼 이렇게 안 남아 있으면 이 여기 있었던 납이 여기에 다 갖다 붙어 있었어야 될 건데, 더 많이 크게 보여야 되는데 더 크게 안 보인다라는 거는 지금 얘가 아마 리볼을 제대로 안 했거나 뭔가 모르겠어요. 왜 이러지? 아무튼 뭐 아, 이거 하나 볼 안 뺀 것 같은데. 아, 좀 급하게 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볼 두 개를 안 뺐네요. 네, 리볼 작업은 다 됐고요.
살짝 움직이는 게 보였죠?
어디 한쪽으로 기울어졌거나 어느 한쪽이 더 벌어졌거나 한 부분 없이 내면 모두 정상적으로 붙은 걸로 보입니다. 당황스럽네요. 이렇게 빡실 거라고 예상은 못했는데 SMC까지 이제 정상적으로 다 작업을 했고 한번 맥세이프 연결해 볼게요. 불이 들어옵니다. SMC 납땜 불량이었었네요. 그러면 CPU 전원은 여전히 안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진짜 CPU가 나간 걸까요? 몇 가지 제가 빠르게 찍어 볼게요. PP버스 G3야 RTC G3야까지 나가는데 안 켜진다 면 지금 PCH 쪽에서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걸로, 아니 전원이 된다. 전원은 들어가는데 동작을 안 하는 거잖아요. 지금 스탠바이 전원까지는 사실 PCH랑은 상관없이 SMC랑 3.42V랑 PP버스 G3랑 RTC 전원들이만 들어가 준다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나오는 전원단들이고, 그 다음번부터 전원단들은 PCH가 연관이 있어서 걔가 PM3S4L이라는 시그널을 내보내주면서 켜지도록 되어 있는 건데, 15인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아까 그 필름 울어있던 부분 있죠? 얘가 PCH인데 이 L7630 부분이거든요. 여기 1.05V S0 부분이네요. 이게 저항을 통해서 PCH의 전원 공급단으로 쓰이는 걸로 확인이 되고, 다 이거네요. 물론 조금 다른 데도 연결이 되기는 하는데 아마 지금 PCH가 죽었을 확률이 높은데 요거는 제가 열화상 카메라로 좀 확인을 해 볼게요. 네, 지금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 1V를 코일적으로 이제 쇼트를 시켜서 전원을 흘려주고 있는데 명백한 쇼트가 맞고 PCH 쪽에서 열이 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침수도 아니었어요. 침수도 아닌데 지금 몇 군데죠? PP버스 G3야, 그리고 3.3V S5, 그리고 무선 랜 나갔죠. 그리고 PCH까지 나갔어요. 이게 그냥 쓰다가 고장난 것 중에서 제가 이렇게 많은 부분이 고장났다라는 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면 그거는 있을 수 있겠네요. 모듈이 나가면서 아까 그 power switching IC가 죽었을 수 있고, 뭐 FET가 같이 죽었거나 그러면서 이렇게 3.3V까지 막 이제 죽고 막 이런 케이스를 사실 못 봐서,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수리 불가건으로 입고되는 건들이 골치가 아픈 거죠. 지금 얘는 이제 PCH 교체를 해야 되고, 일단 아마도 제 예상에는 요 PCH를 교체해주고 나면은 정상적으로 구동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그냥 회로 수리는 여기까지 이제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이제 BGA 작업으로 넘어가서 요 PCH를 교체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 정도로 힘들 거라고는 예상을 하지 못했어요. 네, 이제 좀 쉬다 왔고요. PCH 칩을 교체하기 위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 사이드에 있는 본드를 제거를 좀 해주고요. 네, 이제 PCH를 제거하기 위해서 BGA 장비에다 이제 지금 세팅을 다 한 상태고요. 네, 바로 칩을 좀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작업을 마지막으로 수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보드가 식은 다음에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맥세이프를 연결을 해서 CPU 쪽에 이제 전원이 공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맥세이프 불은 들어오고 있고, 네, CPU에 여전히 전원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PCH에 원래 1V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1V가 아니라 0.3V가 나오고 있네요. 네, 지금 여전히 동작을 하지 않는 그런 상태고, 지금 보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PCH 쪽에 이제 쇼트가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작업하고 났더니 쇼트는 잡혔는데, 네, 여전히 1.05V는 안 나오는 그런 상태고 0.36V라고 좀 약간 애매한 전원이 나오는데, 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S0 쪽 전원이니까, 네, 좀 그 전단에서 좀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를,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더 체크를 하다가 좀 이상한 점을 발견을 했어요. 여기 보면 얘는 그 PP 3.3V S4 전원단 쪽인데, 네, 여기를 잘 보면 충전기를 연결을 할게요. 충전기를 연결을 하면 얘가 나오는 데 쪽이고, 요게 3.3V S5 부분이고요. 3.3V S5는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나오고 있는데, 네, 3.3V S4가 2.1V 뭐 이렇게 나오네요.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상한 점은 우측이 이 스위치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on off 해주는 부분인데 얘가 3.25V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게 왜 이상하냐면 요거죠. 3.3V S4 FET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아까 요거 측정했었던 부분이 이 Q8000이라는 부분이에요. Q8000이라는 FET IC인데 여기에서 보면 얘가 화살표가 나가잖아요. PNP형이란 말이죠. 여기에도 보면은 진리표를 미리 얘네가 작성을 해놨는데, 아무튼 뭐 입력 전압이 있고 이제 on 되는 게 이제 1.8V가 돼야 on이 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아까 보면 3.2V였죠. 입력 전압이 3.3V고 거의 전압이 떨어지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원이 나온다는 거죠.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뭐 물론 네, 아 진짜 짜증나는데 3.2V, 3.25V인가요? 작아서 잘 안 보이네. 3.25V고 얘가 3.3V고 근데 거의 2.1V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 3.3V 나오고, 네, 여전히 동작이 좀 이상한데 전압은 좀 떨어졌어요. 전압은 좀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제가 이상한 거를 뭘 발견을 했냐면, 아, 힘드네요. 오랜만에. 아, 힘듭니다. 아, 진짜 힘들어요. <laughs> 이 S4 전원이 나가는데 쪽에서 S4 power enable이 들어와요. S4 power enable이 들어오면서 얘는 NPN형이니까 1이 들어와야죠. 얘가 1이 들어오면은 얘가 붙으면서 pull-up 걸려 있는 게 이 그라운드로 붙겠죠. 그라운드로 붙을 거예요. 왜냐면 얘가 저항이 있으니까 얘로 안 가고 얘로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0이 돼요. 얘는 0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0이 들어가면서 S4 전원이 켜지는 식인데, 얘는 지금 3.3V 들어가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어중간하게 뜬단 말이죠. 이게 뭔가가 오동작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요 S4 power enable 요 핀 있죠. 이 게이트 핀. 이 게이트 핀 자체가 지금 쇼트예요. 보여드릴까요? 지금 여기 보면 이 부분이죠. 게이트 핀 2번 핀, 2번 핀이에요. 네, 2번 핀, 2번 핀 되어 있죠. 2번 핀이 쇼트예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네, 쇼트. 근데 이 핀은 아마도 단순히 그냥 뭐 GPIO에서 컨트롤 해주는 그런 핀일 거라는 거죠. 아니면은 뭔가 다른 파워단에 연결되면서 나오는 거던가. 네, 여기 뭔가 있네요. S4 power enable이 아웃이 짜자자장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S4 power enable 이라고 되어 있어요. 3.3V S5가 들어와서 3.3V S5가 게이트 IC로 들어가서 PM sleep S5L이나 SMC 뭐 요게 둘 중 하나만 들어오면은 S4 power enable이 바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네요. 하, 힘듭니다. 그러면 U8170을 찾아봐야겠네요. 8170이 뭘 하는 놈인지. 얘는 죽었을 리가 없죠. 왜냐면 3.3V S5니까.
게이트 IC가 죽었을 확률? 확률 따지지 말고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바로바로 떼볼게요. 찾았네요. 게이트 IC였네요. 게이트 IC가 죽어 있었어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지금 이렇게 자국이 있다라는 거는 뭔가 제가 IC를 수동적으로 눌렀다거나 <laughs> 네? 뗄 때 심하게 뭐 이렇게 눌러서 뗐다거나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뗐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납들이 이렇게 자국이 남아 있다라는 거는 예전에 한번, 이전에 한번 뗐다 붙였다라는 얘기예요. 녹여볼까요? 네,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죠. 근데 아까 같은 그런 경우는 심하게 눌렀거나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국이었거든요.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한숨이 계속 나오는데 기계 때문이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요. 또 이렇게 보면 또 이제 손님들이 무서워가지고 혼날 것 같아가지고 안 맡길 수도 있으니까. 아, 네.
쇼트가 좀 잡혔는데 지금 정상적인 보드랑 비교를 하니까 값이 너무 작네요. 네, 요 놈은 아니었고, 아, 그러면 어딘가에서 좀 쇼트가 있다는 건데, 완전 쇼트는 아니면 쇼트는 아니니까 콘덴서는 아닐 거고, 얘도 갈았고, 그 다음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는 얘는 없는 부품 쪽이니까 얘다. Thunderbolt. 지금 보면 Thunderbolt 군데 쪽에 enable을 해주도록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는 딱히 건드린 것 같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칩을 떼서 확인해 볼게요. 지금 왼쪽 칩을 먼저 혹시나 싶어서 떼봤는데 네, 값이 확 다르죠? 식었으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불 들어오고요. 네, CPU의 전원이 들어옵니다. Phase 1에 들어오고 있고요.